또 이번 OT에서는 유일하게 또 남성 한 분이세요. 네네. 아주. 성우 씨 어디 뭐 불편하세요?
아니요. 아니에요.
얼굴이 창백해져가지고.
아니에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우리 회사를 또 이렇게 먹여 살려주고 계신 우리 직원들, 대한민국의 자랑, 글로벌 1조 기업, 유니콘 기업인 마케팅 전문회사로 크리에이티브하고 애자일하고 디자인 띵킹 기업으로 마케팅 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우리 완판치 기업의 우리 직원분들 반가워요.
와우.
이분은 제가 특별히 오늘의 OT를 위해서 오리엔테이션 제가 특별히 어렵게 모셨습니다.
와.
소통왕 말자 할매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우.
가방끈이 긴 할매로 굉장히 많이 배우신 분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실제 갖고 다니는 가방보다 가방끈이 더 길어요.
와.
그만큼 지식도 굉장히 많고 또 보이는 거랑은 다르게 소통도 많이 해서 완판을 다 일으킨 그런 유명한 말자 할머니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오.
네.
와.
반갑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그 완판치 회사에 가장 완판을 많이 일으킨 직원들을 지금 한 명씩 OT에 참석을 시킨 거거든요. 능력치가 워낙 좋아가지고 우리 말자할매하고 잘 통할 거예요. 한 분 한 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먼저 우리 중동에서 오셨어요. 저희가 워낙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까 또 중동에서 야스민 씨, 시크하고 도도하지만 누구보다 꼼꼼하게 일 처리를 아주 잘하는 굉장히 능력 있는 분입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베트남에서 또 오셨어요. 성훈 씨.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베트남에서 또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성훈 씨는 조금 어디 불편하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완판치.
네, 붙임성 좋고 능청스러운 엘리트 사원. 언제나 또 자신감이 넘치는 게 특징입니다. 우리 성훈 사원 박수 한번 주세요. 또 이번 OT에서는 유일하게 또 남성 한 분이세요. 네네. 아주. 성훈 씨 어디 뭐 불편하세요?
아니요. 아니에요.
얼굴이 창백해져가지고.
아니에요.
Please relax. 또 다음에는 이란에서 또 멀리서 와주셨어요. 네, 아주 아주 아름다운 미녀죠? 헬리아 씨. 네, 우리 헬리아 씨는 가장 열정적이고 화이팅 넘치는, 아주 파이팅이 넘치는 그런 사원입니다. 아주 미래가 촉망받는 사원이에요. 우리 완판치 회사에 들어오신 여러분들 어때요? 일할 맛 나요?
너무 재밌어요. 완판치.
우리가 또 잘 나가는 기업인 만큼 정말 저희가 1조를 이제 달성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사회공헌을 또 해야 되는 게 저희 회사의 또 큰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OT 프로젝트는 우리가 정말 소상공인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제품을 정말 완판시킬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또 소개시켜드린 만큼 우리 말자할매께서 완판을 정말 모든 손만 댔다 하면 다 완판시키는 또 능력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교육을 해주실 겁니다.
와우.
훌륭한 그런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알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자, 이제 대표님이 가셨어요. 예?
네.
아유, 어? 쌓인 게 많았나 본데 박수를 치시는 거 보니까.
아, 들켰네요.
어? 물론 대표님이 또 다 소개를 해주셨지만 제가 자꾸 나이가 있다 보니까 까막까막해요. 여러분들의 육성으로 성훈 씨 목소리도 듣고 싶고, 어?
네, 알겠습니다.
아까 너무 작았잖아요.
네.
목소리 육성으로 직접 소개도 하고 난 이걸 완판시켰다 하는 거를 마음껏 저한테 자랑을 한번 해보세요. 누가 먼저 하실 거야?
오케이. 아, 저부터 할게요.
아우.
저는 이제 중동 지역을 맡고 있는 야스민 알라딘이라고 하고요.
응.
저는 이제 이 마스크팩을 중동 지역에서 완판시켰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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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와!
진짜 그 이집트랑 뭐 중동이라는 지역 덥잖아요.
오, 더워 더워.
예, 그래서 이제 건조하단 말이에요, 피부가. 근데 아무래도 피부가 건조하다 해도 이 마스크팩으로 이게 yeah.
아, 그렇지. 아무래도 건조하다 보면은 빨리 그 사막이 내 얼굴에 온다고. 그래서 그거를 항시 착착 해가지고 수분을 촉촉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제 최애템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오, 소개 좀 해봐봐.
이제 하나 보면은 보습이랑 탄력. 이제 할머니 나이 있으시잖아요.
아, 난 달력이라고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laughs> 달력.
탄력. 보습과 탄력.
야야야. 달력. 예. 할머니 이거 추천해드리고요.
해야지.
하나 드려.
주세요, 주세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것도 할머니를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Snail. You know snail?
네. 아, 팽이팽이 달팽이.
달팽이야.
아우, 짜득짜득.
이거지. 그래서 할머니를 위해서 이것도 제가 완판 시켰기 때문에 하나 챙겼어요.
이야. 아니, 야스민이 사회생활을 참 잘하네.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보습이랑 그 피부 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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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력.
아우, 그거 보니까 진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종류가 많.
다 이렇게 진주도 있고 뭐 원하신 거 하나 하나 부르세요. 뭐 어떤 거 드릴까요?
뭐 약간 장미 있어요? 로즈 있어요?
있죠, 있죠, 있죠.
와!
야, 이렇게 얻어 걸리네?
와우. 원하시는 거 다 부르세요.
네.
세상에.
커피 좋아하세요?
커피?
커피도 준비해 왔어요.
커피가 있어!
예예예.
줘봐요.
또 이거 버블 마스크 핫하잖아요
커피도 있네요.
아, 여기 거품 이렇게.
요즘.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모공이랑 뭐 이렇게 피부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세상에. 아, 야스민 다르다. 야스민 달라. 세상에 박수 한번 줘요. 어? 야스민 어찌됐든 간에 내가 마스크팩을 많이 써봤어, 나도.
네.
어?
그렇죠.
뭐 이렇게 의구심의 눈으로 봐요.
아니,
써봤어요. 써봤는데 이게 사실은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진 않아. 뭐
맞아요.
네, 맞아요.
있어봤자 뭐 한 4개, 5개 뭐 이 정도인데 종류가 어마어마하네. 우리 그 아이스크림 골라 먹는 31가지 그 아이스크림 있죠? 그것처럼 매일매일 골라서 쓰면 1일 1팩을 할 수 있겠어. 그지?
맞아요.
그 사과에 오렌지에 얼굴에 붙이기만 하면은 과일 아채겠다, 과일 아채겠어.
맞아요. 와우.
아우, 야스민 씨 충분히 본인 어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어? 참 잘했어.
이 정도 뭐.
자, 다음은 성훈 씨.
저요?
걱정이 커요.
<clears throat> 네.
기대도 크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동남아 지역 담당하고 있는 성훈이라고 합니다. 이 선블록 제가 동남아에서 완판시켰습니다.
완판시켜서, 근데 선크림이 뭐 그냥 뭐 거기서 거기 아닌가? 뭐 다른 게 있나?
그 더운
긴장하지 마. 파이팅 자신감 있게.
뜨거운 동남아의 햇빛 완벽하게 차단시켜주는 슈퍼쿨 선블록 크림입니다.
슈퍼 뭐?
슈퍼쿨 선블록입니다.
아, 일로 좀 줘봐요. 성훈 씨 일로 줘봐요.
슈퍼쿨 선블록.
세상에, 보자. 아, super cool sunblock.
슈퍼 쿨.
슈퍼쿨 선블록.
수분이 아니라 슈퍼 쿨이야. 사실 우리 선크림 물론 좋지. 근데 나는 선크림을 잘 안 바르는 이유가 더운데 더워 죽겠는데 더 찝찝하고 있잖아. 그리고 바르면 더 더운 느낌이야. 그래서 그냥 아우 잡티 그냥 액세서리라 생각하고 생기자 싶어서 그냥 다녔는데 요거는 쿨이란 말이지.
오.
네.
네.
그러면은 뭔가 또 좀 느낌이 다르겠지, 그지?
뭔가 좀 시원한 느낌을.
하다 설국열차 그 손 내밀었는 것처럼 바깥에.
냄새는 어떠세요?
약간 그 박하향처럼 시원한 느낌이 나요.
파타야. 네, 맞아요. 시원한 느낌.
민트향이라고 그러지?
네.
박하 너무 옛날 사람이었어요? <laughs> 정말 어떤 느낌이냐면 끈적임이 많이 없고요. 그리고 뭐랄까 텁텁한 뭘 덮어 썼다는 느낌보다 시원하다. 한번 손등에 해봐. 시원해.
우와, 부드럽다.
어머, 그 남의 거라고 그거 너무 꽉꽉 짜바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럴 땐 더 많이 발라야죠.
애끼세요, 느껴봐요.
아니 말라야 돼.
시원하지?
와, 너무 시원해요.
뭔가 물파스 싹 한 것처럼 시원해지지?
성훈 씨,
어머머머.
약간
이거 제가 가져가도 돼요?
네, 괜찮습니다.
아우, 의욕이 있으시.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를 완판시켰다?
와, 진짜 신기해.
사실 그 동남아에서도 이게 또 해가 세니까 선블럭이 필요하지, 그지?
덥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가 성훈 씨가 허였네.
네, 맞아요. 네, 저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믿고 한번 써볼게 또. 어?
네.
그리고 이거 완판시켰다니까 믿음이 팍팍 간다, 그지? 박수 한번 줘요.
와우.
우리 이제 다음은 헬리아님.
할매, 안녕하세요. 저는 에너지 많고 열정 넘친 헬리아입니다.
어?
와우.
네, 소아시아 지역을 담당하고 있고 오늘 소개하고 싶은 제품들을 바로 여기입니다.
어, 뭐야?
짝짝.
오, 뭐 뭔데?
뭐야?
소아시아도 날씨 조금 건조하고 덥잖아요.
그치.
더운 날씨를 바로 극복할 수 있는 제품 여기입니다. 원 스프링 그 body 세럼 같은 거고 이거 뭔가 바르면 바로 너무 시원한 느낌 받고 신기하게 이거 이런 거 원래 크림으로 되어 있잖아요.
어. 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액체로 되어 있어요.
어머머.
와우.
세럼, 세럼.
그리고 냄새도 장난 아니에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볼까요?
와우.
네.
한번 봐봐요. 이게 보자. 아이고 보자. 그리고 이게 나는 다른 걸 떠나가지고 일단 용량이 크네, 그지? 조그만데 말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한번 탁 짜볼게요.
실컷 발라도.
오, 시원하게 아주 그냥.
냄새 해보세요.
어? 아, 요거,
어.
좀 느끼한 냄새지.
약간 이게 뭔가 쫀득쫀득하고 수분 장벽을
네,
오.
딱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야.
바로 흡수되지 않나요?
이게 보니까 제가 알기로는 요게 온스프링
와.
감초 테마이드 body serum이다 보니까 감초 향이 있는데 그게 세지 않고 금세 이렇게 싹 날아가 버리네.
오.
어?
네.
맞아요.
그래서 호불호가 없어.
음.
이게 향이 막 이렇게 오래 남고 이러지 않아가지고.
오.
그리고 보니까 온양온천수로 이게 만들었다 그러네. 어?
와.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 진정 효과도 있고 수분도 착착하게 지켜주고 할 수 있겠어. 그치?
그렇죠.
네,
아우,
이거 좋을 수밖에
맞아요.
좋다.
없어요.
이거는 제가 주머니에 좀 할게요.
네, 또 있어요? 또 필요하면 알려주세요.
또 있어요? 또 필요하면은 알려드릴게. 다 쓰면은. 그 다음 제 거 쬐끄만 건 뭐예요?
와우.
혹시 마음에 들면 하나.
아우, 주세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사회생활을
So good.
잘 쓰세요.
잘하세요. 어? 아이고, 좋아요.
또 있어요.
또 뭐가 있어?
바로 락토젠털 soothing 젤입니다. 건조하고 더운 날씨, 요즘 이런 여름 같은데 엄청 좋고요.
그거는 텍스처를 한번 봐요. 텍스처.
할머니 발음 뭐예요?
텍스처.
와, 연구
와우.
텍스처.
잘하시네요.
어디 출신이시?
아니요.
어디 출신?
대구요.
봐봐.
텍스처 봐요.
와, 텍스처. 그것도 한번 줘봐요.
아.
이게 뭐 시원한 쿨감이 있는 요런 제품들 있지. 요런 겔 타입의 제품들은 보습도 보습인데 우리 여름에 나 지금 여러분들 내 지금 공개하는데 여기 목 뒤에 땀띠 보여요?
습진.
네,
와.
땀띠 엄청났어요.
돌아요. 네.
밖에 다니고 이렇게 영업하고 이런다고.
네.
오.
요런데 진정 효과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아주 필수품이라고 볼 수 있지.
맞아요.
그지?
진짜 시원해요.
아.
이거 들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할머니.
오, 시원해.
오, 시원하세요?
시원하죠?
오.
땀띠가 삭는 느낌이야. 어떻게 이렇게 파는 제품들마다 내가 이렇게 상태가 이 모양으로 왔을까, 그지? <laughs>
<laughs> 일부러 할머니 생각해서 다 챙겨왔죠.
나는 사실 근데 여러분들의 뭐 이 자신감 그리고 제품에 대한 애정, 열정 잘 봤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판매도 판매인데 사람을 상대하면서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면은 우리 개개인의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내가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의 이렇게 안색과 동공을 딱 보아하니 근심 걱정이 가득해 보여. 그래서 우리가 일단 누군가에게 좋은 물건을 소개하기 이전에 나 스스로부터 좀 좋은 감정으로 그렇게 좀 우리가 리프레시할 필요가 있겠지?
그렇죠.
맞아요.
어떻게.
그래서 내가 누구야?
맞아요.
소통연구가잖아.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 고민 있으면 마음껏 말해봐요.
어.
와우!
그리고 내년에 대표를 나로 뽑아요.
네.
당연하죠.
뿌듯하다, 뿌듯해.
당연하죠.
우리 다과를 하면서 그 고민 좀 얘기하자고. 알았어요?
네, 좋아요.
네. 네. 보니까 고민 있으면 얘기를 좀 해봐봐요. 우리 뭐 야스민 고민 있어요?
아, 저부터 자랑을 많이 했잖아요.
응.
솔직히 고민이 많아요.
뭐가 있어?
아, 이 제품 때문에 미치겠어요, 진짜.
뭐 직접 한번 이렇게 사용해봤어요?
다는 아니지만 뭐 그래도 언박싱은 했어요.
그러니까 야스민은 이거를 사용을 안 해봤다는 거 아니야?
와, 색깔 예쁘네요.
네, 맞아요.
그지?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문질러가지고 요걸 한번 이렇게 씻어봐주고 그러면은 그래서 어느 정도 물에 내 때가 불불 잠깐 너무 더러워서 못 가시겠네.
네. 오. 저 씻고 왔는데 때가 왜 나오죠?
이거 어떡해요?
향기 너무 좋아요.
저도 보고 싶어요.
죄송한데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오해예요?
아, 때가 너무 나오는데?